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는 그 하라는 영적인 권면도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진리는 곧 성령이 오셔서 실상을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떠나가는 것이 이익이라. 그 성령의 아버지로부터 보면 성령이 오시면 내가 실상에 대해서 자세하게 너희가 알려줄 것이다. 성령이 오면은. 그래서 하나님이 곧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비유로 말씀하셨지만은 곧 구약에서도 그 모든 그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이 곧 그 히브리서 1장에 보면 1장 1절에 보면은 부분적으로 그 모양으로 그 확실하게 그 하나님에 대해서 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한 건 아니라 부분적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확실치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분적으로 조각조각. 그래서 곧 그 말세지말에 그 하나님께서 그 나타나실 진리에 대해서 그 나타나실 것에 대해서 히브리서 1장 1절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 구약은 율법을 통해서 그 육체 예법, 또한 그 율법을 통해서 율례 그 사망의 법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므로 심판하기 위해서 필요한 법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곧 진리는 성령이 오셔서 정말 실상을 말하는데 곧 하나님의 아들이 그 이 땅에 오셔서 그 아들을 그 성령께서 오셔서 진리 성령이 오셔서 아들에 대해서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들에 대해서 증거하시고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또 심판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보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40일 그 금식하신 후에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몰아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 것은 곧 마귀에게 시험을 받게 하셨으니 곧 광야에서 40일을 계셔서 사단에게 시험받을 때 곧 금식하신 후에 죽이신지라. 그러므로 곧 시험을 받을 때 광야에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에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그 마지막 세 번째에 천사들이 수종들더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예. 마귀는 시험하는 자요, 이간하는 자요, 죄짓게 하는 거죠. 마귀는 죄짓게 하는 자요. 예. 그러므로 곧 시험하는 자가 40일을 금식하신 후에 죄지신지라. 예. 마귀가 그 시험하는 자가 예수님이 40일 금식하는 것에 대해서 먹는 것, 그 약한 부분에 대해서 죄지실 부분, 힘든 부분에 대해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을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하라. 또 두 번째도 뭐래? 예수께서 그 연약체, 그 연약한 검을 마귀는 알고 이렇게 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므로 마귀는 시험한, 그래서 우리들에게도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죠. 그래서 구약에는 시험하는 자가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그 마귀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을 알고 하는 걸까요? 모르고 하는 걸까요? 전혀 모르고 하는 거예요. 구약 때도 하나님의 아들들 그렇게 그러한 천사들 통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보면은 여기서 마귀가 하는 말은 뭐냐면은 그 많은 천사들 중에 많은 천사들, 루시엘도 있고 루시퍼도 있고 가브리엘도 있고 또 만군, 천군 이렇게 많은 천사들 있잖아요. 그 많은 천사 중에 만유 안에 있는 많은 천사 중에 하나가 아니냐 이렇게 마귀는 그렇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자세히 알지 못하는 거니까 천사 중 하나가 아니냐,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러므로 그 예수님께서 그 육체의 연약함잖아요. 지금 연약한 그 사람의 인자로 오셔서 오시면 오직 천사들보다 잠깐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을 또한 인하여 영광과 존귀로 간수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게 하려 하심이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창세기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여진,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예수님은 한 번 이 땅에 오셔서 정해진 것, 단번에 돌아가심으로 드리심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구원할 자들을 위해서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아는 자들에게, 그러니까 예수님을 아는 자들에게 두 번째 오시리라, 두 번째 오시리라, 두 번째 오시기도 하지만은 심판 후에 심판이 있으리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므로 그 첫째 장막에서 보면 어때요? 첫째 장막에 보면은 그 첫째 장막에 들어갈 때 보면은 그 금촛대가 있고 떡상이 있고 분향단이 있잖아요. 근데 둘째 장막에 들어가면 뭐가 있어요? 휘장을 열고 들어가면은 거기 그 법궤가 있는데 아론의 상단 지팡이, 만나, 또 뭐가 있어요? 아론의 또 십계명이 있는데 속죄소라고도 하고 시은좌라고도 하고 법궤라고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네. 근데 그 제사장이 1년에 2차씩 한 번에 들어가서 홀로 정말 홀로 들어가니까 외로운 거지. 제사장들은 홀로 들어가서 그 백성의 죄와 그 자기의 그 모든 그 제사장의 죄를 그 피를, 짐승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이렇게 뿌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제사를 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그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니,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단번에 이루셨잖아요. 피를 흘리시고, 대제사장이 되셔서. 그래서 보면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은 다시 나는 곧 사랑하시는 내가 다시 목숨을 얻게 하여 목숨을 버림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러므로 정말 한 번 죽는 것에 대해서 정해진 것, 두 번째 오시겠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세상이 마귀의 지배 아래 있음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예를 보이려 함이라. 히브리서 2장 10절에 보면은 그래서 만물이 나고 또한 만물을 말미암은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많은 그 아들들을 이끌어서 그 영광에 이르시게 하시기 위해서 곧 저희 구원의 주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해 온전하게 하셨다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온전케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예수님의 고난은 실패가 아니라 뭐예요? 구원의 길을 완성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곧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 예수님의 입으로 하신 그 모든 말씀은 진리이니 곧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기를 저희로 진리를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 제자들에게 나도 저희를 세상에 보내었으니 또 저희를 위하여 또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함 이는 저희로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기도하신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곧 진리이며 그 진리로 성도들을 거룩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말씀. 그래서 영생 유일하신 하나님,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아는 것, 아는 것, 경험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고 성도도 진리 안에서 하나님께 드려진 삶을 살도록 하는 하나님의 삶, 하나님께서 정말 성도들도 그 하나님께 드려진 삶을 살도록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 기록한 성경으로, 성령으로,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예를 따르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때요? 성경에 보면은 그 마귀는 어때요? 비스름하게 이렇게 그 예수님 앞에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예수님한테 그 금식후에 40일 금식 후에 마귀가 다가왔을 때 마귀는 어때요? 육체를 도모하는 이 세상 임금 육체의 사정을 도모하라 아니요. 내가 만약 하나님, 아까도 말씀드렸듯 하나님의 아들이 떡덩이가 되게 해서 먹어봐. 어? 그러니까 뭐예요? 기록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둘째도 어떻게 해요? 둘째도 하나님의 그 작정, 하나님께서 그 작정하신 그 의도와 그 뜻을 의심하게 시키는 거예요. 그러므로 거룩한 성으로 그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다 세우고 내가 만약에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려봐. 너를 저가 너를 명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아주 그럴듯하게 하는 거예요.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저희가 손을 너를 받도록 하나도 다치지 않게 할 거야. 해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뭐라 그래요? 기록되었을 때. 기록되었을 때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세 번째는 어때요? 시험 세 번째도 예수님은 지극히 높은 곳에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을 다 보여주면서 영광을 다 보여주면서 어때요? 내가 경배해, 내게 내가 경배하면 이거 모든 거 다 줄게 그러잖아요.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마귀가 막 어때요? 그러니까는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 세상의 권세가 자기에게 나한테 넘겨줬어. 내 것이야. 넘겼기 때문에 다 줄 수 있어. 이러는 거예요. 지금도 그렇지 않아요? 지금도 뭐예요? 그래서 세상 임금이거든요. 그래서 죄 짓는 게 뭐를 죄 짓는 거예요? 우리가 육신이 있기 때문에 죄 짓는 것은 의식주. <laughs> 육신이 연약하죠. 그 창세기도 보면 뭐로 유혹을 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어봐. 그럼 하나님같이 될 수 있어. 그러잖아요. <laughs> 모든 게 의식주, 뭐 먹는 거, 잘못 먹어서 모든 뭐 이 세상에 일어나는 것들이 어떻게 해요? 잘못 먹어서 그런 거잖아요. 죄가. 의식주 이루는 게 육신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시대를 분별하고 영을 분별하고 때를 분별하는 거예요. 목회자들은 뭐가 그래요? 뭐를 죄를 짓대요? 돈, 명예, 이성. 네. 네. 그리고 이 세상 사람들은 뭐를, 예수 믿는 자 성도들은 뭐를 유혹을 해요? 의식주, 먹는 거를 의식주. 그래서 죄를 짓게 하는 거예요. 마귀는 어떻게 돼요? 어떻게든지 끌어내려서 율법으로 또 선악을 알게 하는 그런 것으로 끌어내려서 몸부림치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하나님가. 그래서 우리에게 날마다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아담으로부터 그 율법의 그 죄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율법에 대해서 말씀하시잖아요. 사망. 그래서 육체는 날마다 씻는 거예요. 날마다 손을 씻듯이. 날마다 손을 씻듯이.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내게 남겼으니까 아주 내가 원하는 데 주노라 이러잖아요. <laughs> 아주 그럴듯하게. 그러니 우리가 그 시대를 분별치 않고 영을 분별치 않고 때를 분별치 않으면 어디에 속지 말라는 거, 속지 말라. 속지 말라.
근데 어디에요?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세 번째 내 경배해. 내 다 줄게. 그러니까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어떻게 깜짝 놀란 거예요. 막. 그러니까 우리는 기록된 말씀으로 물쳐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실 뿐만 아니라 마귀의 지배도 받지 아니하시고 세상이 그를, 그래서 예수님은 빛이기 때문에 세상이 미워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 진리를 진리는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세상과 타협하면 어떻게? 너희는 베리알과 세상과 진리 타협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의논하지도 말라 했잖아요. 그러므로 진리를 증언하는 자는 세상의 미움을 받을. 그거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아요. 신앙이 그렇죠. 어렸을 때에는 아, 내가 이렇게 핍박을 받고 어려움을 당할까, 예수 믿는데. 아, 근데 이제 그러면서 신앙이 성장되면서 아, 이것이 당연한 거구나. 내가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구나. 그래서 말씀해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성도들이 이렇게 어려운 환경과 환난을 만났을 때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면은 아, 하나님 나를 성장시키는 과정이구나. 또 아니면 또 하나님께서 나를 좋은 것으로 준비하기 위한 과정이구나. 나를 또 성장 변화, 성화, 시키는 과정이구나. 그래서 절대 불평하게 하고 원망하게 하는, 보지 아니하는 영적인 그 마귀의 죄를 짓게 하는 게 그게 마귀는 특색인데 거기에 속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모르면은 속는다는 거예요. 화내고 화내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속에 있는 걸 탁 털어내는 거예요. 속에 있는 거를 혈기 부리고 불만을 토해내고 하고 싶은 말 다 하게 하는 건 속에서 뭐가 이러는 거예요? 보지 아니하는 영적 세계가 나에게도 있다는 거예요. 그거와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이겨야 된다. 우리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는 게 말씀이잖아요. 우리가. 피 흘리기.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못하다. 나를 미워하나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는 내가 세상의 행사를 악하다 증거함이니라. 이 말씀은 이 세상이 예수님을 거부한다는 거예요. 예수님. 그리고 진리의 삶이 왜 좁은 길로 분명하기 때문에 그래서 좁은 길로 가요. 좁은 길로, 넓은 길로 가요.
사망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예수님의 이김을 따르는 자이니 죄의 종에서 해방되어 곧 하나님만 섬기고 육체가 있는데 모든 시험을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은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진리로 자유케 하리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모든 시험을 견뎌야 되고 이겨야 되고 또 참아야 되고 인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항상 설교하면 참고 인내하고 견뎌야 됩니다. 복 받으라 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근데 하나님의 방법은 거저가 없거든요. 처음에는 신앙이 어렸을 적에는 정말 복 받으라 하면 기도하고 그랬을 적에는 금방금방 들어줘요. 근데 이제 성장 단계에 이르면은 어때요? 견뎌야 되고 인내해야 되고 성장해야 되고 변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보이지 아니하는 영적 어두운 세력을 쓰신다는 거예요. 그냥 되어진 게 없어요. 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라는 거예요. 감사라는 거예요. 자식은 어때요? 잘못하면은 매를 들거나 아주 그냥 야단을 치거나 그래요. 근데 남의 자식이 이렇게 잘못하거나 뭐 하면 어떻게 해요? 냅두잖아요, 지금은. 그 옛날에는 우리 어렸을 때고 우리가 이렇게 자랐을 때 잘못하면 막 남의 자식도 야단치고 그러잖아요, 어르신들이요. 근데 지금 아주 그냥 흔한 왜 내 자식을 그래 그러잖아요. <laughs> 어우, 저분이 왜 저래 그러잖아요. 우리 아들은 어렸을 때 너무 많이 맞았어요. <laughs> 엄청 많이 맞았어요. <laughs> 매를 다스려가지고. 그래서 이제 요즘 이게 어린아이들 이렇게 버릇없는 거 보면, 아, 저걸 <laughs> 하면은 그 고쳐질 텐데 왜 저럴까 이러잖아요. <laughs> 제 마음은 그렇거든요. 성도는 예수님의 이김을 따르는 자예요. 예수님의 이김을 따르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기셨잖아요. 나를 따르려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러잖아요. 십자가를 지고 따르지 아니하면 나와 상관이 없다 그러잖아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세상이 아우 내 세상의 이치, 세상의 진리는 뭐예요? 이치에 맞거나 그랬을 때 진리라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그 성도 안에 성도 예수님을 믿고 성도라 칭하는 교회를 다니는 여러분들에게는 그 그 세상의 이치가 아니에요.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나는 이게 맞는데 왜 저럴까 이러잖아요. 왜기 때문에 어둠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둠이 빛의 자녀를 핍박하는 거예요. 이상하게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어렸을 적에는 신앙이 어렸을 적에는 아, 나만 왜 이렇게 살아? 왜 이래 이래? 그러잖아요. 도대체 왜 이래 이래? 인생을 포기하는, 그래서 인생을 포기하는 거 모르니까, 말씀 모르니까. 그래 말씀의 깊이를 알면은 참고 이겨내거든요. 예수님을 믿고. 그렇게 해서 극한 상황에 예수님을 어려운 상황이 정말 힘들잖아요. 참 의식적으로도 힘들고 또 고독하고 외롭고 힘들잖아요. 견디기도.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와야 돼요. 그 힘들고 어려운 것들이 그 느낌이 그 내 영혼이 힘들고 어려운 거거든요. 영혼이. 육체가 힘들면서도 또 영혼도. 그래서 하나님 앞에 왔을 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말씀을 만나며 어떤 예배 속에 함께 모이는 자리에 자꾸만 모이기를 힘쓸 때에 어떻게 돼요? 영혼의 그 기쁨, 영혼의 기쁨, 어느 누구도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영혼의 희락이라 그럴까, 희락, 소망, 꿈, 비전, 그런 게 살아나는 거예요. 생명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초월할 수 있는 거예요. 환경을 초월할 수 있는 거예요. 신앙과 믿음으로. 그래서 죄의 종에서 해방되어 하나님만 섬기고 육체가 있을 때 모든 시험, 육체가 있으니까 시험을 왜 그래? 세상에 아까 예수님에게도 그 시험을 줬잖아요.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항치 아니하고, 성도의 삶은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고 끊임없이 맞서 싸우는 삶임을 뜻하는 거예요. 보이지 아니하는 영적 죄를 짓게 하는 거예요. 생각으로, 마음으로, 언행심사로, 눈으로. 예수님처럼 정말 생명을 내놓는 그 수준의 그 고난이나 희생까지는 아직 이르지 않았다는 뜻이라는 거예요. 너희가 피 흘리기까지 대항치 아니하지 않았느냐. 현재의 고난과 싸움 속에 서로 낙심하지 말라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겪는 고난은 실제로 죄를 버리고 거룩하게 함에 이르는 과정이며 예수님께서 이미 그 길을 끝까지 걸으셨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은 죄를 대충 피하는 것이 아니라 목숨을 건 각오로 죄와 맞서 싸우는 거예요. 죄와 맞서 싸우는 거예요. 마귀와 맞서 싸우는 거예요. 영적 싸움에서 싸워요. 그 싸우는 거예요. 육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예요? 우리가 처음 내가 신앙의 정절을 갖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요셉과 그 마리아는 정혼기간에 관계를 갖지 않잖아요. 정말 정갈하게 하고 있다가 그 아기를 갖잖아요. 근데 마리아가 임신을 했잖아요. 우리가 정말 이 시간, 이 신앙생활하는데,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정혼기간이거든요. 정혼기간. 정갈한. 정갈한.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실 때에 공중에서 우리를 맞이할 때에 우리는 어떻게 돼요? 후령이 변화되어서 또한 낙원에서 잠자는 자들은 또 그들은 깨어서 일어나 곧 이 땅에서 신앙의 정절을 지킨 자들과 또한 낙원에서 깨어서 또한 일어나 함께 동일한 신랑 맞이할 혼인. 그렇게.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뭐예요? 신부단장하는 거예요. 신부단장. 정결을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였습니까? 세상 사람은 어때요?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도 나도 역시 세상 사람 어때요? 부럽지 않네. 하나님의 크신 은혜 생각할 때 할렐루야 찬송이 어떻게 해요? 저절로 나네. 우리가 복음성가에서도 있듯이 우리는 세상 사람 부러워하지 말아요. 그러므로 화평교회는 그 예수님과 한 뜻으로 또한 우리가 그 육체를 입었을 때 하나님이 일할 수 있는 기회요. 또 하나님 앞에 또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반면 세상을 미워하여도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견디고 참고 또 끝까지 인내하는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믿고 지킴으로 진리로 거룩함을 잇는 또한 순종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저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